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신명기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 크게 두 가지 주제입니다. 첫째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일 절에 보니까 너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로 그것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여기 너보다 강대한 나라는 지금 요단강 동편에서 모세가 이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요단강만 넘어가면 거기에 있는 가나안 부족들을 강대한 나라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나 강대한 나라인가 뒷부분에 설명하는데요. 성읍이 굉장히 큽니다. 성벽은 하늘에 닿았다.
어, 요새이지요. 불가능해 보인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요새 안에 있는 사람들은 크고 많은 백성이다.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아낙자손이다. 거인족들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들었지 않느냐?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아낙자손하고 싸우면 백전백패해 져. 어, 이길 수 없어. 이런 이야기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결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문 앞에 있는, 인생, 우리들 눈앞에 있는 문제들이 아닙니까? 세상이 얼마나 강합니까? 세상이 얼마나 능력이 탁월합니까? 세상이 얼마나 발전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우리에겐 부족하죠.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내일 일을 걱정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크고 어려운 문제 앞에서 내 가진 능력과 지혜로 이길 수 없다는 절망감이 우리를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왔는데 사십 년 동안 고생해서 왔는데 과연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을까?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차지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그 이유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삼 절에 너는 알라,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삼키는 불과 같이 너의 앞서 가, 나아가게 되실 것이다. 여기 내 앞에 나아가신다. 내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다. 반드시 그들을 쫓아내며 멸할 것이다. 라고 모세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큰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을 내가 가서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힘들죠. 불가능하죠. 요새이고 너무 성읍이 크고 강하고 우리 그거에 비하면 우리는 미약하죠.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 삼키는 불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내 앞서 가셔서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문제에 크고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앞서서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붙잡으십시다. 어저께 제가 우리 교회 한 성도님하고 통화를 하는데요. 그 형제 이제 우리 안디옥 교회에서 이렇게 개척한 지 얼마 안 돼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뭐 신앙생활 한 지 뭐 이 년, 삼 년 이렇게 되지요.
어, 그 형제님 늘, 어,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또 절망적이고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일상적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실이 그랬고요. 근데 어저께 제가 전화통화를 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형제가 나보다 더 힘든 사람 많아요. 거기에 비하면 감사하죠. 이렇게 긍정적인 이야기, 긍정적인 생각으로 말하는 것을 보고 아, 참 많이 달라졌구나, 변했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런 걸 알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호주는 그 이렇게 그 형제가 이제 집을 세를 주고 어, 이렇게 아이 학교 때문에 좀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갔는데 거기 이제 렌트를 살지요. 그 렌트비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세를 준 곳에 세를 받아서 지금 살고 있는 곳에 세를 내고 있는 거죠. 근데 세를 준 그 집에서 세를 안 낸 지가 요즘 어려우니까 꽤 되었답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되기 전인지 하여튼 이 세입자가 돈을 주지 않기, 내지 않기 어려우니까 시작하기 이 주 전에 보험을 들었답니다. 보험을 이 주 전에 들어서 보험회사에서 그것을 내주게 되니까 본인도 렌트비 내는데 어려움이 없게 되는 거죠. 자기가 한 일 중에 올해 가장 잘한 일은 이 주 전에 보험 들었다라는 거. 자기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자기도 놀랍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아, 좀 말씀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그 형제 생각이 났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특별한 방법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미리 준비하게 하시고 미리 계획하게 하시고 미리 앞서서 예비하게 하신 하나님. 비록 우리의 삶이 틀어진 것 같고 잘못된 것 같고 잘못된 길을 가는 것 같고 그렇지만 결국은 나중에 지나서 보면 아이 참 그거 참 잘했구나. 그땐 잘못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았는데 그때 그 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됐구나. 이런 경험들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하늘과 땅 차이다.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 앞서 오늘 행하실 것입니다. 한 달 후를 앞서, 일 년 후를 앞서, 영원을 앞서서 우리 앞에 가셔서 우리를 반드시 약속의 땅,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할 수 있지만 우리는 반드시 다시 일어서서 승리한 싸움을 싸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기쁨이 생깁니다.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도저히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문제를 바라보며 낙심하지 말고 문제 뒤에 앞서 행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마라. 사 절에 하나님이 너 앞에서 그들을 다 쫓아내신다. 그런데 그럴 때 너가 마음속으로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로우니까, 내가 착하니까 내가 이곳에 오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지 마라 이거예요. 속으로. 그렇지 않고 이 가나안 민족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쫓아내신 것이다. 너희들이 착해서가 아니고 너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그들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그냥 두고 볼 수 없어서 그들을 쫓아내신 것이다. 그래서 그 땅을 너가 차지하게 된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오 절에도 반복합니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함이 내 공의로 말미암도 아니요 내 마음이 정직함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약속 때문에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준다. 그러면서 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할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은 너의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라. 그러면서 그 뒤에 사실 너는 목이 곧은 백성 아니냐, 교만하지 않느냐. 칠 절에 보니까 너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던 일 광야에서 잊지 마라. 어, 이집트를 나온 다음에 마실 물이 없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 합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것이죠. 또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지금까지 늘 하나님을 거역했다. 불순종했다. 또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너희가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다. 모세가 십계명 가지러 올라갔는 받으러 올라갔는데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는다고 그들이 금송아지 만들어서 섬겼던 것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런 사람들 아니냐. 그런데 너희들을 멸하려 했지만 모세가 기도해서 너희들 멸하지 않았지 않느냐. 과거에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돌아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고 예배, 예배드리고 예수 믿는 거, 우리가 능력이 대단하고 탁월하고 착해서 세상의 사람들보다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죠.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로마서 사 장 오 절에 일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아니죠. 행위로 구원받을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잊어버리지 마라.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뭔가 하다 보면 아, 내가 실력이 있구나, 뭐 이 정도 할만하네, 내가 이런 대접 받을 만하지, 이러한 교만함 가운데 빠지기 쉬운 사람들이 우리들 아닙니까? 어, 마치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대단한 실력을 가진 것처럼. 근데 알고 보면 거기서 다 거기죠. 그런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은혜 받고 누리고 살아간다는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구나. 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구나. 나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없구나. 어, 자격이 없구나. 실력이 없구나. 힘이 없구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구나. 어, 아낙자손과 같아요. 세상은, 마귀는 우리 힘으로는 못 이기는 것 같아요. 금방금방 쓰러지고 어제 결심했지만 오늘 또 무너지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신뢰하지 말고 내 실력 믿지 말고 앞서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십자가 바라보고 오늘도 살아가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감사한 것을 좀 찾아봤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어려운 문제를 앞서 가신 하나님께서 모두 다 해결해 주셨음을 믿고 미리 감사합니다. 내 능력으로 불가능해 보이던 지난 시절 속에 많은 일들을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해결해 주셔서 오늘 여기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자신이 얼마나 교만하고 죄 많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뭐 진노케 하고 불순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영원한 천국을 누리게 하시는 그 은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 말씀 함께 읽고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이 새벽에 일어나셔서 이렇게 같이 말씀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안전운전하시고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눈앞에 산과 같이 거대한 문제들이 아무리 크고 강력해 보여도 앞서가신 하나님께서 그 산을 평지 만들게 하시고 바다를 갈라 건너게 하시며 물 위를 걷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또 생업 가운데, 일터 가운데, 자녀 가운데 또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 마음의 평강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